어젯밤에 갑자기 혼자 떠나고 싶어서 무궁화호를 예약을 했습니다. 꺄! 약간 걱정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 오랜만에 혼자 떠나는 여행 한번 잘 다녀와 볼게요. 오늘 처음으로 영하 10도까지 내려간다는데 진짜 춥네요. 수원역에 여행 기차 타러는 처음 와보네요. 제가 어떻게 또 여행 다니지 말고 머리가 아파서 그런가? 코피린을 원래 자주 먹는데 그게 없다 그래서 삼촌은 제가 진통제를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기차 안에는 아메리카노도 있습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커피를 마셔야 돼서 예전에 기프티콘 받았던 거 양지 하나 사왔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여기 내리면 택시가 엄청 많은데 저는 버스를 타고 갑니다. 역에서 한 40분? 50분을 달려서 드디어 내렸습니다. 여기는 평호동인가? 전주에 아는 분이 있어서 그분도 만나 뵐 겸 밥도 먹을 겸 해서 지금 꽃 산 거 들고 만나 뵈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는 분이라 떨리네요. 떨리기보다는 기대되네요. 요즘에 지하철역이나 어디 역 같은 데 가면 이렇게 꽃 파는 데 있잖아요. 되게 가격도 많이 안 비싸고 뭘 사가야 되지? 싶을 때 이런 거 하나씩 사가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잘 만든 사업 아이템이지 않나 감탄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추운 날씨라 그랬는데 아까 집에서 나왔을 때 별로 안 춥길래 전주는 괜찮지 않을까? 바람이 차갑네요.
예전에 친구랑 전주 와본 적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두 번째 전주인가 그런데 그때도 겨울이었거든요. 저하고 전주는 차가운 관계인가 봅니다. <laughs> 이제 저기서 우회전만 하면 제가 뵈러 가는 분의 매장이 나오는데 얼른 꽃 잘 드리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고 오겠습니다. 남자친구한테 자랑해야죠.
그래, 남자친구 자랑.
<laughs>
그래도 찍어봐야지.
작품에서 제가 선정한 지니어스한 모먼트는요.
완전 TV가 바닥에 있어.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고 되게 무서운데 이 다리는 예쁘네요. 이 갈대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서 낮에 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저기 목적지 유어 재즈라는 와인바? 칵테일바가 보입니다. 과연 실내는 어떨지 두근두근.
A thousand nights, a thousand fears, a thousand dreams all drenched in tears, and life has
<laughs> 방금 칵테일 바에서 나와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정말 아무도 없네요. 제가 칵테일바 사장님한테 일찍 닫냐고 여쭤봤는데 <laughs> 사장님도 모르신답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일찍 닫는지. 사람들이 일찍 숙소로 돌아가서 가게들이 일찍 닫는 건지 아니면 가게들이 일찍 닫아서 사람들이 일찍 숙소로 돌아가는 건지 사장님도 잘 모르신다고 하셨는데 너무 웃겼어요.
아, 여기 돌담이 진짜 예쁘네요. 오, 진짜 맛있겠다. 귀여워, 귀여워.
지금 오목대 가는 길인데 아, 계단 너무 많아. 지금 가방도 무거운데 그래도 좋은 풍경을 보면은 아하, 별거는 없는데 그래도 나 뭐 하나 보고 갔다 말할 수 있는 오, 내 지붕들이 너무 예쁘다. 처음에 올라왔을 때 봤을 때는 별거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날씨도 좋고 햇빛을 받는 이 오목대의 모습을 보니까 진짜 옛날 흔적이 다 느껴져요. 빛을 받으니까 옛날 흔적이 이렇게 다 눈에 보이고 이게 작은 유물인데도 불구하고 멋있는데. 방금 또 어제 만나셨던 분이 전화해가지고 이런저런 조언을 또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하네요. 전주에서 진짜 좋은 분들밖에 못 만난 것 같아서 전 너무 행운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10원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뭐 역전빵도 있고 10원빵 가격도 진짜 다양한데 제가 먹는 게 3,000원이거든요? 근데 여기 3,000원이 제일 싼 것 같고 3,500원 그리고 4,000원까지 있어요. 왜 이렇게 나무 옷들이 좋죠? 너무 귀여워. 성당. 여기를 그 서울에 명동성당을 만드신 분들이 이 성당을 설계를 했대요. 그래서 어쩐지 명동성당이랑 완전 완전 비슷해요, 느낌이.
그리고 너무 예뻐요. 우리나라의 3대 성당이 명동성당, 그리고 전주 전동성당, 그리고 대구의 계산성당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저 방금 안에서 기도 드리고 왔습니다. 제가 뭐 순례자도 아니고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도 아닌데 새로 시작하기 전에 저의 고민들에 대한 앞으로의 다짐들? 그런 거 한번 그냥 혼자서 다짐하려고 안에 들어갔다 왔는데 안에도 되게 예쁘네요. 어제 보지 못했던 하천인데 한번 내려가 볼까? 아, 가방 무거운데 그래도 안 가보면 아쉬우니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여기 돌담길이 있는데 이 청연루를 바라보는 이 view가 진짜 예뻐요. 지금 여기 돌 위에 서 있어서 그런지 뭔가 마치 물 위에 서 있는 느낌. 여기 강에 하늘이 이렇게 비치면서 와, 이거 진짜 그림 같아요. 뒤에 또 누가 지나가네. 부끄러워라. 여기 아치형 다리 모양하고 이 위에 기와 모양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저는 지금 한옥마을 반대편으로 왔는데 여기 어제 칵테일바 사장님이 추천해준 광커피 오려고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사람도 많이 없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일을 좀 당하니까 고생했다. 나도 불밖에 없었잖아.
여기도 안 가면 구경순 그런데 40만 원 받아.
그때 같이 막 웃었어.
지난 로타리 차고 돌아가는 그 로타리인데
안 받대요. 사람들 다 짝짝이가 많잖아.
남의 집을 구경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니요.
매몰된 한옥.
아니요. 매몰? 매몰됐다?
미음자형.
아, 미음자요.
미음자형 한옥은
네.
남부지방에 없고 북부지방에 추운 지방에서.
네. 어. <laughs>
그 다음에 반절 열려 이렇게.
아, 우와.
반절 열리지?
어.
또 밀면 통째로 열려.
아, 네.
이렇게.
되게 설계를 잘 해놓으셨다.
응. 그래서 대한민국에 하나 있는 집이 이 집이요.
어.
갈아서 껍데기 벗겨서 밥을 해먹어. 그게 돌화기요.
어. 웅덩이는 왜 있는 거예요?
여기다 담아놓고 갈아야지.
아, 여기다 담아놓고 이렇게?
여기서 한 게 아니라 이게 물 있을 때 겨우 쉰 게 안 돼요.
네.
여기서 갈아 이렇게.
아,
만석공집이라 머슴도 많고 사람 많으니까 이렇게 컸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가정집은 저기 조그마한 거예요.
아, 진짜 차이 난다.
조그마한 건 그냥 일반 가정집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추우시니까 최대한 좀 이렇게 난로.
들어가도 되는 건가? 아니, 정왔다. 무서운데? 오.
여기 앞에 하천이 여기가 바로 하늘 정원인가 봅니다. 지금 하늘이 노을 지고 있어가지고 구름이 많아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되게 파스텔 톤이라 예쁘네요. 달토끼. 아, 추워. 여기 뭐지? 머리 조심. 응. 저 나가야겠습니다. 여기서 빨리 나가야겠어. 무서워.
이 앞에.